전투 준비.
난 고객센터가 아니야, 아저씨. 아, 껐다 켜봤어?
5, 4, 3, 2, 1. 첫 플래시 포인트 경기장.
Tengo que irme.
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자보히. 넌 이제 내 거야.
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.
때가 됐네. 아, mucho mejor.
저기 오네요. 제가 함께할게요.
아, 내 시스템 해킹 완료. 미안하지만 그걸론 부족해. 거점에 있어. 넌 바쁜 것 같아서. 해킹 완료. 이것도 적응해봐. 안녕. 넌 이제 내 거야.
이제 괜찮을 거다.
다음에 봐. 시스템 해킹 완료. 뜨거운 걸 원했어? 아, this is the...
궁극기 충전 중입니다.
Yeah, so this. Tengo que irme.
저쪽 싸우려고 안달이 난 모양이네요. 소원대로 해주죠.
누가 나 부모 보스는 나야. 다시 들.
A darle outra vez.
추가 시간.
아, 해킹 완료. 훨씬 낫네. 놀란 거야? 해킹 완료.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.
동시
거점이 곧 우리 차지가 될 거예요.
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. 궁극기 충전 중이야. 소레스.
경기장 확보 완료. 다음 플래시포인트 대관.
멕스라냐스 보스는 나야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10초.
해킹 완료. 거점에 있어. Tengo que irme. 안녕. 난 무적이야. 시스템 해킹 완료. 아직 부족한가? 아, 대보스는 나야. Peace. 멕스라냐스 해킹 완료. 해킹 완료. 다음 넌 이제 내 거야. No caeré tan fácil.
앞으로 나오시지.
EMP가 준비됐어. 해킹 완료. 내가 궁극기 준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 다시 등장. 다음에 봐.
배관.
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.
다음 플래시포인트 폭탄 지대.
피할 수 있겠느냐?
거점을 공격해.
저기 있어요. 게일 더머홀.
내 궁극기는 준비됐어. 넌 어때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누가 나 해킹 완료. 이리로 와.
플래시포인트
내가 거점 공격해. 시스템 해킹 완료. 라우스리다 데스페라. 넌 이제 내 거야. 뜨거운 걸 원했어? 때가 됐네.
해냈어! 내가 불타고 있다고!
이것도 적응해봐. EMP 충전 대기 중.
거점을 공격해.
다음 플래시포인트 고철 처리장.
거점을 공격해. Sistema comprometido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누가 나 불렀어? Tengo que irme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살 것 같아. 아, deja que listo. 아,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.
저랑 함께 거점을 점령하시죠.
깨온다. 해킹 완료. 안녕. 넌 이제 내 거야. 키스. 보스는 나야. No me olvides de ti.
동시 처치.
EMP가 거의 준비됐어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.
아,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.
오늘 나는
내가 예상한 것보다 잘 끝난 것 같네.
재밌었다.